안녕하세요. 엄마랑 같이 추억의 추어탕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엄마 말씀해 보세요.
아, 풍미 추어탕 옛날에는 맛있었는데 그 중간에 별로 맛없던데 니 맛있을런가 모르겠네.
<laughs> 아니, 저기 제가 찾아보니까 거기 사람들이 쓴 말이 한때는 추어탕 맛집이었는데 지금은 반찬 맛집이에요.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맑은 추어탕 좋아하는데 저 집이 추어탕이 맑은 추어탕이고, 그리고 이제 반찬을 뷔페식으로 덜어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내가 한 삼십 년 전에 맛있게 먹었던 집이에요. 삼십 년 전이라니까 참 그러네.
<laughs>
구십 년대 초반. 네, 그때부터 쭉 어, 갔던 집인데 요즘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랑 지금 버스 타고 가는 길인데 제, 저랑 엄마랑 키 차이가 너무 나게 보이는데 사실 키 차이가 나긴 나요. <laughs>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요.
몸무게 몸무게도 이십 킬로그램 나가지. <laughs> 우와.
<laughs> 우리 엄마가 어, 명문대 나오시고요. 어, 고등학교 선생님 정년퇴직하신 분이에요. <laughs> 늘 초, 중, 고, 대학교 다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시고, 어?
야, 그러지 마라.
<laughs>
음. 진짜인 줄 알겠다. 진짜인데.
진짜잖아요.
<laughs>
<laughs> 아.
가짜는 아닌데.
<laughs> 아, 참.
음,
아이고. 아니, 그 어제 실방하는데 사람들이 엄마 아빠도 좀 출연 좀 하시라고 막 해서 실방은 조금 부담스럽고 녹화 방송에서 한번 엄마 한번 출연해봤습니다. 네. <laughs> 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
별로다.
<laughs> 예, 일단 우리 가서 또 찍을게요. 드디어 풍미추어탕에 도착했습니다. 반찬은 뷔페식으로 마음껏 떠갈 수 있습니다.
그럼 차한테 물리 받아야 돼. 이 가서 손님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원래 손님 오면 여기 있기로 했는데 전화를 하니까 저 끝에 있는 거야. 이 같이 이 가도 호주머니 안에 열었는데 아까 이게 이게 지금 한 번 멸치 본 거야. 하다만 이게 예감이 안 좋더라. 근데 옆에.
엄마도 나온다. 웃어보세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반찬 종류가 많았지만 제가 안 먹는 건 놔두고 먹는 것만 덜어왔습니다. 이 양념들을 넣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맑은 추어탕입니다.
아, 예, 예.
네. 맑은 추어탕입니다. 방아, 고추, 고춧가루, 마늘, 산초가루. 저는 방아는 안 좋아해서 방아는 안 넣었어요. 고춧가루도 안 넣고. 저는 마늘이랑 고추랑 산초가루 넣었습니다. 이렇게 마늘, 산초가루, 고추 넣었어요. 맛있겠다. 오늘 산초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서 혀가 아랄했어요. 산초가루는 적당히 넣으세요. 네. 어떤 사람들이 예전에는 추어탕 맛집이었는데 지금은 반찬 맛집이다 이렇게 말해놓은 걸 보고 좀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와서 먹어보니까 옛날 그 맛 맞는데요? 음, 옛날 그 맛 맞아요. 맑은 추어탕. 괜찮습니다. 이 집이 추어탕집이지만 사실은 코다리찜 맛집이에요. 전 사실 이 코다리찜을 추가로 주문해서 먹고 싶었는데 추가 주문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추어탕을 주문하면 기본 반찬으로 나오지만 돈을 내고 추가로 더 따로 주문할 수는 없다고 하네요. 안타까웠습니다. 이 코다리찜이 진짜 맛있거든요. 이 코다리찜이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코다리찜도 뷔페로 퍼먹을 수 있게 해놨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떠가서 이제는 코다리는 뷔페상에 있지는 않고 국 갖다 줄 때 함께 갖다 주더라고요. 기본 포함 메뉴입니다. 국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먹었습니다. 저는 제 추억의 맛집, 그 추억 맛 그대로였기 때문에 만족했습니다. 취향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추천!